전생에 이순신 장군 밑에서 노를 저었나? 뜻밖의 행운을 얻었을 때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임진왜란의 승리를 떠올릴 때 이순신 장군의 탁월한 지략과 거북선의 위용, 판옥선의 포성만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남해의 물살을 가르며 전함을 적진으로 밀어넣었던 기동력은 사람의 근육에서 나왔습니다. 갑판에서 노를 저었던 격군이 그 주인공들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본영이었던 전라좌수영 소속의 격군들은 한산도 대첩과 명량대첩에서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동력으로 전환시켰습니다. 오늘은 전함의 동력을 만들어냈던 이름 없는 영웅들에 관해 생각해봅니다. 임진왜란 때 전라좌수영 관하의 판옥선에서 노를 저었던 사람들은 지금의 전남 동부 지역에 거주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순천, 고흥, 광양 등 전라좌수영의 관할 아래에 있던 지역 주민들이었습니다. 평상시에는 논밭을 일구거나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판옥선의 무게는 100톤 내지 150톤이 나갔습니다. 판옥선 한 척에는 125명 내지 150명이 탑승했습니다. 그 중에는 전투병 50명 내지 60명, 격군 60명 내지 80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노를 젓는 일은 힘들고 고단했습니다. 흔히 노 젓는 일은 천한 신분이 전담했을 것이라고 짐작합니다. 그러나 대다수 격군은 군역 의무를 지는 양인이었습니다. 전쟁이 장기화하면서 노비들도 일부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전함의 기동력을 책임진 대다수 격군은 노비가 아니라 양인들이었습니다. 조선은 병농일치 원칙을 군사제도의 근간으로 삼았습니다. 평상시에는 농사를 짓다가 나라가 부르면 군대에 갔습니다. 전라좌수영 산하의 양인들은 수군으로 차출되었습니다. 수군은 바다에서 노를 젓거나 포를 쏘기 때문에 육군보다 고되었습니다. 태풍이나 암초로 인한 침몰 사고가 잦아 치사율도 높았습니다. 조선 전기에는 보법이라는 군역제도가 운영되었습니다. 군대에 직접 가는 사람을 정군이라고 합니다. 정군이 먹고 입을 물자를 지원하고 정군이 군대에 가 있는 동안 그 집의 농사를 돕는 사람을 보인이라고 합니다. 육군은 정군 1명의 보인 2명이 배정되었습니다. 수군의 경우에는 3명의 보인이 배정되었습니다. 수군 복무가 고되기 때문에 육군보다 더 많은 재원을 지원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장정 서너 명이 묶인 일보 중에서 대개 가장 젊은 남자가 군대에 갔을 것입니다. 격군 차출은 행정체계에 의해 이뤄졌습니다. 수군절도사 이순신이 휘하의 수령들에게 병력 동원령을 내립니다. 각 고을의 아전들은 호적을 바탕으로 징집 대상자를 선별했습니다. 특히 노를 잘 젓는 건장한 남자들은 특별관리 대상이었습니다. 전쟁 중에는 이런 차출이 더 가혹하게 이뤄졌습니다. 난중일기에는 도망간 격군들을 잡아오도록 명령했다는 기록이 자주 등장합니다. 격군의 삶이 얼마나 고달팠는지를 보여줍니다. 인원 보충이 제대로 되지 않아 고을 수령을 문책했다는 기록도 나옵니다. 전함을 움직이려면 어떤 식으로든 인적자원을 확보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어부와 농부들을 가혹하게 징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판옥선은 당대 최고의 과학기술이 집약된 전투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격군에게는 거대한 감옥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판옥선은 하갑판과 상갑판의 2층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2층인 상갑판에서는 군사들이 포와 활을 쏘았습니다. 격군은 1층 하갑판에 배치되었습니다. 이곳은 사방이 막혀 있어 환기가 잘 되지 않고 파도가 세면 물이 들이쳤습니다. 적이 어디에 있는지, 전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몰랐습니다. 배가 파손되거나 침몰할 경우에는 탈출할 기회도 거의 없었습니다. 격군들은 격리된 공간에서 구령에 맞춰 노를 저었습니다. 구령은 여러 사람이 일정한 동작을 일제히 취하도록 하기 위해 지휘자가 말로 내리는 간단한 명령입니다. 격군들은 전함의 기동력을 만들어내기 위해 구령에 맞춰 모든 근력을 소모시켰습니다. 판옥선의 노는 작은 배의 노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거대한 노 하나를 2명 내지 4명의 격군이 한 팀이 되어 저었습니다. 일본의 세키부네는 앉아서 노를 저었습니다. 로마의 갤리선도 앉아서 노를 저었습니다. 영화 벤허에는 갤리선에서 노예들이 노를 젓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방식은 팔의 힘과 상체 근육을 사용해 폭발적인 가속력을 내기에 유리했습니다. 반면에 판옥선에서 격군들은 선체로 노를 저었습니다. 전신의 체중을 실어 밀고 당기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런 방식은 거친 물살을 이겨내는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했습니다. 격군은 전투가 시작되면 몇 시간 동안 휴식 없이 노를 저었습니다. 오늘날의 프로스포츠 선수들도 감당하기 힘든 수준의 근력과 지구력을 발휘해야 했습니다. 특히 급속한 선회가 필요한 학익진 전술이나 적함과 충돌하는 당파 전술을 구사할 경우에 격군들은 폐가 터질 듯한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격군들을 가장 괴롭힌 것은 왜군의 칼날보다 배고픔과 질병이었습니다. 전쟁이 길어지면서 보급이 끊기기 일쑤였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군사들이 굶주리는 것을 보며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좁고 습한 선내 생활은 수인성 전염병이 창궐하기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난중일기에는 군사들이 전염병으로 쓰러졌다는 기록이 빈번하게 나옵니다. 격군들은 영양실조로 앙상해진 팔로 노를 잡았습니다. 질병과 싸우면서도 노를 놓지 못했습니다. 격군들에게 전쟁은 하루하루 버텨내야 하는 처절한 생존 투쟁이었습니다. 한산도 대첩과 명량 대첩의 승리는 거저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판옥선은 한산도 앞바다에서 선회기동을 해서 학익진을 폈습니다. 거북선은 번개처럼 적진을 파고들었습니다. 판옥선은 조류가 거센 울돌목에서 제자리를 지켰습니다. 전함의 움직임은 격군들의 굳은 살 박힌 손바닥 덕분이었습니다. 역사책은 장군들의 이름만 기록합니다. 그러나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린 것은 무명의 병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무거운 의무를 짊어지며 조선의 바다를 지켜냈습니다. 독일의 시인 브레히트는 어느 책 읽는 노동자의 의문이라는 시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성문이 7개인 테베를 누가 지었던가? 책에는 왕들의 이름만 적혀있다. 왕들이 손수 바윗덩어리를 날랐다는 말인가?
이순신 장군의 승리를 기억할 때 우리는 판옥선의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뜨겁게 땀 흘렸던 격군들의 헌신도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